영화로 본 전쟁과 평화. 안녕하세요. 프리리딩입니다. 오늘은 레프 톨스토이의 불멸의 고전, 전쟁과 평화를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 심도 깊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방대한 원작 소설이 스크린 위에서 어떻게 재해석되고 각 시대와 감독의 독창적 시각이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쟁과 평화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문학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으며 나폴레옹 전쟁 시기 러시아 사회의 격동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다섯 귀족 가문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삶, 사랑, 죽음, 그리고 역사적 운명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서사를 영화로 옮기는 작업은 언제나 거대한 도전이었으며 여러 감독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 도전에 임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두 작품, 1956년 킹 비더 감독의 작품과 1965, 1967년 세르게이 본다르추크 감독의 작품을 중심으로 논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먼저 각 영화의 제작 배경과 특징을 개괄적으로 살펴보고 이어서 원작과의 비교 분석, 그리고 각 영화가 지닌 독창적 시각과 의미를 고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러한 탐구를 통해 영화가 원작 소설의 메시지를 어떻게 계승하고 확장하며 어떤 새로운 해석을 제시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시대적 배경과 제작국의 특성이 영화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과 평화라는 거대한 문학적 유산이 스크린이라는 새로운 옷을 입었을 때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는지 그 흥미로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첫 번째로 1956년 작과 1965, 1967년 작의 감독과 제작 연도를 중심으로 영화의 기본 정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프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는 그 문학적 위대함만큼이나 여러 차례 영화 및 TV 시리즈로 제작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두 작품은 1956년 킹 비더 감독의 미국, 이탈리아 합작 영화와 1965년부터 1967년에 걸쳐 제작된 세르게이 본다르추크 감독의 소련 영화입니다. 먼저 1956년 킹 비더 감독의 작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할리우드의 거장 킹 비더가 연출을 맡았으며 오드리 헵번이 나타샤 로스토바 역을, 헨리 폰다가 피에르 베주호프 역을, 그리고 멜 페러가 안드레이 볼콘스키 역을 맡아 열연했습니다. 파라마운트 픽처스에서 제작비를 투자한 이 작품은 총 600만 달러의 제작비가 소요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1억 1,200만 달러의 흥행 수익을 기록하며 상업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이탈리아에서 매우 좋은 반응을 얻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아카데미 감독상, 촬영상, 의상상 등 여러 부문의 후보로 오르며 예술적인 성과 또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톨스토이 소설의 방대한 내용을 208분이라는 상영 시간에 담아내기 위해 많은 부분이 축약되었다는 비판과 50대의 헨리 폰다가 20대 초반의 피에르 역할을 맡은 것에 대한 캐스팅 논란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1965년부터 1967년에 걸쳐 제작된 세르게이 본다르추크 감독의 소련 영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모스필름 스튜디오에서 제작되었으며 세르게이 본다르추크 감독이 직접 피에르 베주호프 역을 맡았고 류드밀라 사벨리에바가 나타샤 역을, 바체슬라프 티오노프가 안드레이 역을 연기했습니다. 이 영화는 총 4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작 기간만 1961년부터 1967년까지 약 6년이 소요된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총 829만 루블, 당시 미화로 약 920만 달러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제작비가 투입되어 소련 영화 역사상 가장 비싼 영화로 기록되었습니다. 소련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제작된 이 영화는 소련 군대의 협조로 수천 명의 군인과 수백 마리의 말이 엑스트라로 동원되었으며 이는 기네스북의 엑스트라 최다 동원 기록으로 등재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1968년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과 골든 글로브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으며 소련 내에서도 5,800만 루블의 흥행 수입을 올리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작품은 혁신적인 카메라 기술과 압도적인 스케일의 전투 장면 연출로 특히 유명하며 나폴레옹 전쟁 당시 러시아 귀족과 군인들의 삶을 세밀하게 묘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또한 40여 곳의 박물관에서 19세기 러시아 소품을 빌려오고 수천 벌의 의상과 60여 개의 구식 대포를 제작하는 등 고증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두 영화의 기본적인 정보를 비교해보면 상업 영화로서의 매력을 강조한 1956년 미국, 이탈리아 합작 영화와 원작의 깊이와 스케일을 재현하고자 국가적 역량을 투입한 1965, 1967년 소련 영화의 차이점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소련 영화는 1812년 프랑스 나폴레옹의 러시아 침공 150주년을 기념하여 제작되었다는 점에서 단순한 영화 제작을 넘어선 국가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작품 외에도 1972년 BBC TV 시리즈, 2007년 프랑스, 이탈리아 미니 시리즈, 2016년 영국, 미국 TV 미니 시리즈 등 다양한 형태로 전쟁과 평화가 영상화되었지만 오늘 우리는 주로 이 두 대표작에 집중하여 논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영화의 내용을 원작과 비교 분석하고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독창적인 시각과 의미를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56년 킹 비더 감독의 전쟁과 평화는 원작 소설의 방대한 서사를 208분이라는 제한된 시간 안에 담아내야 했기에 불가피하게 많은 부분을 압축하고 재구성했습니다. 이 영화는 주로 세 주인공, 나타샤 로스토바, 피에르 베주호프, 안드레이 볼콘스키의 로맨스와 개인적인 성장에 초점을 맞춥니다. 원작의 철학적 사변이나 역사적 배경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보다는 인물들의 감정선과 드라마틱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나타샤와 안드레이, 나타샤와 피에르 사이의 복잡한 감정적 관계가 영화의 주요 줄기를 형성하며 전쟁의 배경은 인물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극적인 장치로 활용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오드리 헵번이라는 당대 최고의 스타 배우가 나타샤 역을 맡았다는 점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매력적인 연기는 영화의 대중적 성공에 크게 기여했지만 동시에 원작의 복합적인 메시지가 다소 희석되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즉, 1956년 작품은 할리우드 고전 영화 문법에 충실하게 멜로드라마적 요소를 강화하여 원작을 재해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 1965, 1967년 세르게이 본다르추크 감독의 전쟁과 평화는 원작에 충실한 재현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습니다. 총 4부작 431분이라는 엄청난 상영 시간은 원작 소설의 거의 모든 주요 사건과 인물을 담아내려는 감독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영화는 개인의 운명뿐만 아니라 러시아 민족 전체의 역사적 격변과 투쟁을 거대한 스케일로 그려냅니다. 톨스토이가 원작에서 끊임없이 탐구했던 역사철학적 사변과 전쟁의 본질, 인간 심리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스크린 위에 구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특히 본다르추크 감독은 전투 장면 연출에 있어 전례 없는 규모와 사실성을 추구했습니다. 소련 군대의 지원을 받아 수천 명의 엑스트라와 수백 마리의 말이 동원된 보로디노 전투 장면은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평가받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각적 스펙터클을 넘어 전쟁의 잔혹함과 혼돈, 그리고 그 속에서 개인의 무력함을 생생하게 전달하려는 톨스토이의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형상화한 것입니다. 피에르 베주호프가 전장에서 목격하는 광경들은 원작에서처럼 그의 내면적 변화와 사유의 과정을 더욱 깊이 있게 그려냅니다. 또한 러시아 귀족 사회의 풍습, 의상, 건축 등 19세기 초의 시대적 배경을 철저한 고증을 통해 재현함으로써 원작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리려 노력했습니다. 이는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히 이야기를 따라가는 것을 넘어 톨스토이가 제시한 역사와 운명, 그리고 인간 존재에 대한 질문들을 시각적으로 번역하고 관객에게 던집니다.
두 영화를 비교해 볼 때 1956년 영화가 원작을 대중 친화적인 멜로드라마로 각색했다면 1965, 1967년 영화는 원작의 철학적 깊이와 역사적 스케일을 최대한 보존하며 영상화하려는 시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킹 비더의 영화가 오드리 헵번의 스타성에 크게 의존하여 나타샤의 개인적인 로맨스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본다르추크의 영화는 나타샤뿐만 아니라 피에르, 안드레이, 그리고 수많은 주변 인물들을 통해 러시아 사회 전체의 모습을 조명하고 개인의 삶이 역사적 흐름 속에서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1956년 영화는 헨리 폰다의 피에르 캐릭터가 나이 문제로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본다르추크 감독이 직접 연기한 피에르는 원작의 우유부단하면서도 순수한 지식인의 모습을 탁월하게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전투 장면에서도 1956년 영화가 스튜디오 세트와 제한된 엑스트라로 연출된 반면 1965, 1967년 영화는 실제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대규모 연출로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이는 두 영화가 추구하는 목표와 제작 환경의 차이에서 기인합니다. 1956년 영화는 상업적 성공과 대중적 소구를 목표로 한 할리우드 시스템의 산물이며 1965, 1967년 영화는 국가적 자존심과 문화적 역량을 과시하고자 했던 소련의 국가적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러한 차이점들은 두 영화가 전쟁과 평화라는 동일한 원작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전혀 다른 예술적, 이념적 지향점을 가졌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결국 1956년 영화는 전쟁과 평화의 이야기를 매력적인 러브스토리로 재구성하여 대중에게 다가갔고 1965, 1967년 영화는 원작의 웅장함과 철학적 깊이를 스크린에 옮기려는 기념비적인 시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영화는 각자의 방식으로 원작의 가치를 재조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전쟁과 평화가 지닌 독창적 시각과 의미에 대해 논하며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앞서 살펴본 두 편의 대표적인 영화는 레프 톨스토이의 원작 소설을 영상 언어로 재해석하는 과정에서 각기 다른 독창적인 시각과 의미를 창출했습니다. 1956년 킹 비더 감독의 전쟁과 평화는 무엇보다도 대중적 호소력과 서사적 명확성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 영화의 독창성은 톨스토이의 방대한 철학적 사변과 역사적 서사를 개인적인 로맨스와 성장, 드라마의 틀 안에 효과적으로 녹여냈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오드리 헵번이 연기한 나타샤는 원작의 순수함과 생동감을 성공적으로 스크린에 옮겨 놓았으며 그녀의 캐릭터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관객들은 나타샤의 감정선을 따라가며 전쟁이라는 비극 속에서도 피어나는 사랑과 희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원작의 깊이를 다소 희생했을지라도 대중들이 전쟁과 평화라는 거대한 문학 작품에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다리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또한 할리우드 고전 영화의 전형적인 제작 시스템 내에서 대규모 시대극을 구현하면서도 높은 완성도를 유지했다는 점 역시 이 영화의 독창적인 면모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1965, 1967년 세르게이 본다르추크 감독의 전쟁과 평화는 러시아 민족의 역사적 정체성과 톨스토이의 철학적 메시지를 영상으로 구현하려는 기념비적인 시도였습니다. 이 영화의 독창성은 원작의 압도적인 스케일과 깊이를 거의 완벽하게 스크린 위에 재현하려 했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소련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수많은 엑스트라와 실제 군대가 동원된 전투 장면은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 톨스토이가 전쟁을 통해 고발하고자 했던 인간의 광기와 비합리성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이는 시각적으로 전쟁의 비극성을 극대화하여 관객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는 독창적인 연출 방식입니다. 또한 본다르추크 감독은 혁신적인 카메라 기술과 다큐멘터리적인 기법을 사용하여 마치 관객이 19세기 러시아 사회 한가운데에 서 있는 듯한 현장감을 선사합니다. 피에르, 안드레이, 나타샤를 비롯한 수많은 인물들의 내면적 갈등과 성장을 끈기 있게 따라가면서 톨스토이가 탐구했던 인간 존재의 의미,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개인의 역할 등에 대한 심오한 질문들을 시각적으로 풀어냈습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영화를 넘어선 국가적 프로젝트로서 러시아 민족의 역사적 경험과 정신을 전 세계에 알리려는 문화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1812년 나폴레옹 침공 150주년을 기념하여 제작되었다는 점은 이 영화가 과거의 역사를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현재의 러시아가 기억해야 할 위대한 유산으로 재조명하려는 의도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두 영화 모두 전쟁과 평화라는 동일한 원작을 바탕으로 했지만 각기 다른 제작국의 문화적, 정치적 배경과 감독의 예술적 비전에 따라 매우 다른 독창적인 시각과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킹 비더의 영화가 서구적 시각에서 개인의 서사와 멜로드라마에 초점을 맞췄다면 본다르추크의 영화는 러시아적 시각에서 민족 전체의 서사와 역사적 고찰에 더 큰 의미를 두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하나의 위대한 문학 작품이 다양한 매체를 통해 어떻게 다채롭게 재해석되고 새로운 생명력을 얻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됩니다. 두 영화는 각자의 방식으로 전쟁과 평화라는 영원한 주제, 즉 인간의 삶과 운명, 그리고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개인이 겪는 고뇌와 성장을 탐구하며 우리에게 깊은 사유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영화를 통해 전쟁과 평화를 살펴보는 것은 단순한 감상을 넘어 원작의 메시지를 더욱 풍부하게 이해하고 영화라는 예술 매체의 가능성을 다각도로 탐색하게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톨스토이의 위대한 유산이 영상으로 어떻게 꽃피웠는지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